저희가 많은 오해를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버핏 때문인데요, 사실은.
예.
뭔가 주식을 사면 영원히 보유해야 될 것 같은 압박감?
네. 본인은 한 개 분기 만에 티에스엠씨 다 팔아놓고.
네. 네. <laughs>
가치 투자하면 많은 분들이 안전마진이라는 개념부터 많이 떠오르거든요.
네. 네.
그, 그러니까 저평가되어 있을 때 본 가치만큼만 올라와도 그게 나의 안전마진이다. 뭐 그게 일종의 뭐 배당이 될 수도 있겠고. 근데 책에서 오십삼 페이지에 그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이 안전마진이 투자자 성향마다 다를 수 있다.
네.
달리 봐야 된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네. 그러니까 저희는 회의주의를 양방향으로 발동을 시키거든요.
네.
한쪽은 기업에 대한 회의주의입니다. 이 기업이 꼭 계획한 대로만 가지 않을 수 있고 변수가 있을 수 있고 사고가 있을 수 있고 어, 그런 뭔가 예측이 틀릴 수 있는 기업이, 기업이 우리의 예측을 틀리게 만들 수 있는 변수가 있다라는 그런 회의주의가 있고요.
네. 네.
다른 한 방향의 회의주의는 저 자신에 대한 회의주의입니다.
어.
내가 판단을 잘못할 수 있고 어떤 감정에 휩쓸릴 수도 있고 오판을 했을 수 있다라는 회의주의가 있는데 어, 실수는 하지만 혹은 변수가 있을 수는 있지만 돈을 잃기는 싫은 거죠.
네.
그러려면 리스크를 낮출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리스크를 낮추는 방법에 있어서 크게 봤을 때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벤자민 그레이엄과 버핏이 가르쳐준 그 방법론에서 이제 참고를 한 건데 하나는 가격으로, 그러니까 할인된 가격으로 실수에 대한 버퍼를 만드는 겁니다.
네.
음. 예를 들면 십만 원에 어떤 지갑을 샀는데 집에 갖고 와서 보니까 이렇게 기스가 나 있고 로고가 삐뚤어 박혀 있어요.
음.
어, 금전으로 환산해 보니까 아, 이거는 한 이만 원어치 내가 손해를 봤다.
네.
내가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은 탓에. 그럼 이걸 리스크를 체크할 수 있으면 첫 번째는 꼼꼼하게 살펴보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흥정을 해가지고 이거를 최대한 깎아서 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거를 한 팔만 원에 샀다.
현장에서 그걸 발견하고.
예, 발견하고 혹은 발견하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그냥 기계적으로 해서 팔만 원에 샀는데 와서 보니까 이만 원어치 기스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기분은 나쁘지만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를 본 건 아닌 거죠. 난 어쨌든 이만 원을 싸게 샀으니까.
음.
이게 가격이 주는 안전마진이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버핏이 이제 가르쳐 준 건데 어차피 리스크라고 하는 게 미래에 대한 이 일의 손실 가능성을 낮추고자 함인데 가격이란 요소도 있지만 내가 많은 기업들을 보니까 워낙 비즈니스가 튼튼하고 경영진이 잘해서 미래에 대한 예측이 별로 틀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확신을 주는 소수의 종목들이 있다는 겁니다.
네.
대표적으로 코카콜라 같은 거죠.
네. 네.
그래서 비즈니스 퀄리티가 높으면 리스크가 제어될 수 있다라는 방식이 이제 더해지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퀄리티를 확보해서 리스크를 낮추고, 저 같은 경우고요.
음.
어떤 사람들은 벤자민 그레이엄의 가르침대로 가격을 통해서 리스크를 낮추는데 김민국 대표가 대표적으로 이 방법을 쓰거든요.
어, 네.
그건 어떤 취향의 차이, 경험의 차이 이런 것들이 묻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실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노력들을 하는데 예컨대 뭐 제가 와이스트릿에 뭐 열 시까지 오기로 했다라고 하면은 열 시 넘어서 도착하는 게 리스크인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어, 좀 민망하고 네, 약속을 어긴 거니까.
네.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삼십 분, 내비에 찍어봤는데 삼십 분이 걸려요.
네.
그러면 오십 분 전에 출발을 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십 분 정도 변수가 생기더라도 열 시에 도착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또 하나의 방법은 차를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지하철을 타고 오는 겁니다. 그럼 거의 정확하게 맞출 수 있잖아요.
네.
요렇게도 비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다 사실 실수에 대한 그러니까 버퍼를 마련하는 것들은 일상생활에서 어떤 식이든 사용하는데 이걸 투자로 들어오면 이게 안전마진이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
아. 실수에 대한 버퍼를 만들어 놓는 것. 그게 사실 투자 쪽에서는 안전마진. 이게 사실 우리, 아, 주변에서 살아가는 환경에서도 그런 행동들을 알게 모르게 인간들이 그 장치를 설정해 놓고 살기는 하는데 그렇죠.
그럼요.
뭐 물건을 살 때 특히나 그렇고.
네.
근데 야, 주식을 할 때도 그런 개념으로.
예, 그래서 안전마진이 확보가 되고, 근데 이제 안전마진만 확보가 되면 안 되겠죠. 이게 올라야 될 거 아닙니까, 결국은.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엔 이걸 또 다시 downside risk, upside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하방은 좀 막혀 있고, 근데 상방은 좀 열려 있고.
음. 네.
그러니까 아마 여기 나오시는 가치 투자 성향의 투자자들이, 성공하신 투자자 아마 대부분 이 얘기를 하실 거예요.
네, 네.
종목 설명할 때 내가 리서치해봤는데 하방은 막혀 있고 상방만 있어서 이거 많이 샀다.
네.
그게 하방을 체크할 때 안전마진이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는 셈인 겁니다. 이거 그래서 저희가 이런 종목을 발견했을 때 뭐라고 얘기하면 꽃놀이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바둑에 나오는 용어인 거죠.
꽃놀이패. 예.
그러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예, 그런 꽃놀이패를 이제 결국에는 찾는 거, 그의 출발점이 일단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치 투자자들은 상방으로 얼마나 먹느냐보다는 일단 다리 위에 올라가서 이제 쾅쾅 두드려 보면서 하방이 막혀 있냐부터 먼저 점검을 하거든요.
음.
그것도 가치 투자자들이 다른 투자자들과 차이가 나는 지점입니다.
근데 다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그냥 하방만 막혀 있다고 해서 그게 가치 투자는 아니다라는 거죠.
아, 그럼요. 저희도 예, upside도 당연히 재보고, 그러니까 이제 미래 이익 추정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요소들을 체크해보고, 심지어는 촉매까지도 찾는 게, 예, 당연히 upside.
upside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 아, 그렇죠.
근데 upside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어떤 겸허한 태도? 예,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돼야지 사실 이 순서를 downside부터 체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게 과연 촉매제가 돼서 주가의 모멘텀도 불러올 수 있을 것이냐를 종합적으로 봐야 하는 거고, 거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은 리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저평가주와 장기 우량주 종류별로 리턴, 그러니까 수익을 거둬들이는 방식 자체도 좀 달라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요것도 조금 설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많은 오해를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버핏 때문인데요, 사실은.
예.
뭔가 주식을 사면 영원히 보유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압, 예, 압박감?
네. 십 년 이상. 본인은 한 개 분기 만에 티에스엠씨 다 팔아놓고.
네. 네. <laughs> 그 얘기 하실 줄 알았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본인이 판단이 틀렸다고 생각했을 때 빨리 실수를 교정한다라고 긍정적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일단 버핏이 단타를 쳤다라고 평을 하는 건 그만큼의 이제 기대나 아, 가치 투자자는 대부분 장기 투자자라는 인식이 있으셔서 그런 건데요.
어. 근데 또 수익은 또 냈으니까. 예. 네.
사실 저는 그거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안 팔 만한 주식을 애초부터 좀 사라. 그러니까 시작할 때 어떤 태도적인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음.
그게 결국은 저희도 수익을 내려고 주식 투자를 하는 거니까 수익을 극대화하게끔 트레이딩을 하는 게 사실 핵심적인 목표지 오래만 갖고 있는 게 목표는 아니거든요.
음.
근데 올해 버핏이 오래 투자를 해서 수익률 극대화를 한 모습을 보이는 건 기업 가치가 우상향하는 기업들을 주로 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코카콜라 같은 것들.
예, 예를 들면 유튜브 채널에 투자를 했는데 와이스트릿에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 이제 만에서 시작했는데 어, 십만 되고 이십만 되고 음.
네. 네.
근데 이 추세면은 오십만도 되고 백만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유튜브 채널의 소유권을 팔면 안 되겠죠. 최대한 늦추는 게 수익률을 높이는 길인 거죠. 그런데 백만에서 계속 와이스트릿 정체를 음. 저주를 하는 건 아니고요.
네네.
<laughs> 네.
일단 가보고요, 그럼.
예.
네.
그래서 정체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계속 보유를 하는 건 또 수익률 극대화에 위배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성장기가 좀 끝나가게 되면 팔 수도 있고 그거를 계속 이제 매일 와이스트릿에 들어가서 구독자 추이를 체크를 해보면서 결정을 하는 거지, 그게 그냥 사는 순간 아, 난 절대로 안 팔아 이렇게 되는 거는 오히려 좀 바람직하지 않은, 예, 그거는 애초에 팔지 않은 주식을 사라 라고 하면은 되게 기준이 엄격해지고 선택에 도움은 되지만 이거를 트레이딩까지 계속 끌고 가게 되면은 오히려 좀 잘못된 결과를 빚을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기업 가치가 좀 플랫한 경우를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싼 경우.
네.
그러니까 할인폭이 너무 큰 경우에는 또 이런 저렴한 주식, 저희는 underpriced 주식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주식들을 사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이론상으로 보면 가치선이 이렇게 있을 때 주가가 내려갔을 때 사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제 가치가 반영이 됐, 제 가치에 도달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그때 가서는 매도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가치선이 평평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장기 보유를 한다고 해서 수익률이 더 좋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경우를 두고 이제 단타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이 제 가치에 도달했을 때 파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포트폴리오 전체를 갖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종목을 오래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을 팔고 또 가치선 이하의 주가가 형성되는 걸 또 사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장기 투자를 하시는 거고 이제 버핏 스타일의 퀄리티를 중시하고 가치선이 올라가는 어, 주식에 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장기 투자 성향을 띠는, 그러니까 종목 하나로만 봤을 때 장기 투자 성향을 띠는 이런 차이가 있어서 그런 오해를 좀 풀고 싶어서 어떤 종목의 성격에 따라서 혹은 개인적인 투자 성향에 따라서 트레이딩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
네. 음.
이걸 꼭 단타로 몰아가면 안 된다라는 변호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 성장이 계속되느냐, 그렇죠? 그 성장에 대한 기대보다는 안전마진만 보고 제 가치에 왔을 때 팔 것이냐, 전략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뭐 대표적으로 제가 그래서 이마트 사례를 넣어놓은 게 이마트가 전형적으로 성장기와 정체기와 쇠퇴기를 겪었던, 예, 제가 투자를 하는 동안에, 그리고 사실 이마트로 재미를 많이 봤던 초창기 때 입장에서 그 케이스를 실었는데 그게 정말 정확하게 이익선, 가치선을 따라서 주가 그대로 움직이거든요.
네. 아. 네. 네. 음. 음.
그런데 이마트를 한참 출점을 하고 있을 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먹고 파는 것도 잘못된 결정이고, 그렇다고 해서 출점이 거의 스톱되고 온라인 쇼핑몰에 주도권을 내주고 있는데 그거를 계속 가져가는 것도 아니다.
아.
그래서 사람의 생애 주기처럼 기업도 생애 주기가 있거든요.
음. 네.
생애 주기에 맞춰서 또 트레이딩 방식을 가져가는, 매수를, 매도를 미-, 늦출 수도 있고 혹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들도 예시를 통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가치 투자는 미국에서나 되는 거 아니냐. 미국에서 어떻게 보면 주주 환원도 잘하고 이피에스와 알오이 중심의 경영도 열심히 하고 뭔가 제도도 뭔가 공평한 것 같고 그런 시장에서만 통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한국형 가치 투자는 과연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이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볼 텐데, 우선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한국에서 가치 투자, 한국에서 장기 투자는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토로를 하시거든요.
네.
그 대표적인 이유는 어디 있다고 보세요, 혹시?
저는 근데 사실 얘기를 딱 듣는, 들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한국에서는 다이어트가 어려워서 못하겠다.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저희가 예전에 그 격언 얘기하면서 예, 그때 편집장님이 뽑아오신 것 중에 주식 투자는 원래 쉬운 게 아니다라는 <laughs> 말이 있었는데 원래 주식 투자는 미국이 됐든 한국이 됐든 어디가 됐든 쉽지 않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예. 네.
그러면 미국에 가셔가지고 그러면 장기간에 걸쳐서 성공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냐?
네.
사실 최근 몇 년간 보면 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일단 주식 투자 자체가 또 가치 투자도 마찬가지로 개념은 좀 쉬운데 뭐 저점 매수하고 고점 매도하고 개념은 쉬운데 막상 이거를 실천하는 게 그렇게 녹록치 않고, 녹록치 않은 이유에 여러 가지 뭐 그 세계관에서 말씀드린 뭐 일단 시장이 능멸에 대가기도 하고, 그리고 뭐 함정에 빠뜨리기도 하고, 마치 이제 영혼이 될 것처럼 그렇게 저희를 가스라이팅하는 경우도 있고, 그건 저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다 우리가 어떤 인간의 본성이 거의 큰 차이가 없다라고 봤을 때 문화적 차이 정도는 있겠지만 본성의 차이가 없다고 보면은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거고요.
네. 네. 네.
다만 저희는 이제 이십 년 전에도 미국에서 성공했던 가치 투자의 방식이 한국에서 그대로 통할 거라고 생각했고, 어느 때보다도 가치 투자하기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너무 싸게 거래가 되니까. 음. 심지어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천 년대 초반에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심지어는 버핏이 자기 쌈짓돈 들고 와서 투자도 했었잖아요.
네.
그때 나왔던 유명한 보고서가 한국은 가치 투자자를 위한 천국이다, 이런 보고서가 나온 적도 있었을 정도로 그들도 우리나라에 와서까지 투자를 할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는 가치 투자의 좋은 토양이었던 거죠. 음. 근데 안타까운 거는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기회를 많이 활용하지 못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여러 골프장을 다 가보신 분들이 야, 이 한국 여기 코리아 씨씨가 제일 어려워 라고 얘기하시면은 저는 인정을 하는데, 한국 이 여기에서만 골프를 하신 분들이 골프는 어려워, 여기서기 때문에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다른 데 가서도 잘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원래 골프가 어려운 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본질은.
미국 주식은 다 잘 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우리에게는 그 글로벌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이 우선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
뭐 생존 편향 같은 게 좀 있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저희도 이제 세계에서 제일 큰 국부펀드가 저희한테 돈을 맡기고 있는데, 아, <laughs> 네.
아, 살짝 자랑하시네요.
메시지를 드리려고 제가.
<laughs> 이렇게 살짝 살짝 해야 됩니다.
예. 근데 그분들이 그 제가 선정이 되고 나서 물어봤습니다.
예.
왜 우리를 선정했냐.
어.
했더니 자기네들이 이제 전 세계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개별 국가, 특히 이머징 마켓에 갔을 때는 현지의 지식, 현지의 네트워크가 매우 중요하다. 근데 너희들이 그걸 갖고 있다고 실사 결과 판단이 됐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조금 달리 얘기하면 좀 쑥스러운 얘기지만 그 구펀드가 한국에 투자할 때 피터 린치가 현역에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피터 린치를 한국 투자를 위해서 선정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각 시장마다 좀 차이가 있다는 거죠. 문화적인 차이도 있고 상황의 차이도 있고, 그리고 미국적인 사고를 한국 투자를 했을 때 좀 오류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한국 시장만의 좀 특수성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의 차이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런 차이 하에서 한국에서 그래도 접근 가능한 방법들, 지금의 저평가된 요인을 좀 이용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뭐 예나 지금이나 좀 제시를 하고 싶었고, 항상 이제 듣는 얘기는 우리나라에 된 케이스를 못 봤다 라고 하시니까 그때는 이제 케이스로서 저희가 이제 그때 레코드가 없었으니까요. 그냥 개인 투자로 그냥 몇 배 정도 벌었을 수준이니까 비공식 레코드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런 케이스를 이천이 년도 한국형 가치투자에 쭉 넣어놓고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했는데 이제 그 종목들이 어느 정도의 증명 역할을 했고, 저도 어 뭐 예를 들면 이천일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동아리 펀드 운용할 때 그게 이제 백십칠 퍼센트, 제가 기관 투자자가 된 다음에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한 천이백 퍼센트 했으니까 사실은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가치 투자가 통용이 안 된다에서는 그래도 약간 반례로서 장기 성과를 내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요.
음.
저 제가 좋아하는 이 와이스트릿 채널에 나오시는 이제 많은 성공하신 이제 투자자분들도 어찌 보면 좀 가치 투자적인 접근 방법으로 대부분은 성공하죠. 예를 들면 뭐 선진장님이라든가, 저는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종목 선택 기준을 보면 굉장히 가치 투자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과연 전혀 안 된다라고 얘기할 만큼의 그런 이 가치투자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성공 사례가 없었나 하면은 저는 이제는 그건 아니고요.
음.
다만 아쉬운 건 이십 년 전이 훨씬 더 기회가 많긴 했었습니다.
아.
네, 이게 되게 역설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이미 완성형으로 갔을 때보다 오히려 저는 미완성형일 때 오히려 잘 골라서 투자를 하는 게 더 큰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회의론이 있고 한국 시장을 좀 경시하는 경향도 있고, 근데 따지고 보면은 파고 들어가면은 좋은 회사들이 우리나라에도 많고요.
음.
다만 한 가지 차이는 있습니다. 미국은 시장 자체가 크기 때문에 한 군데서 성공을 하면 성장의 언덕이 굉장히 길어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우리나라는 내수 시장이 작기 때문에 그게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해외로 진출한다든지 뭐 지역 확장을 한다든지 이런 데들이 또 빨리 조명을 받고 프리미엄을 받는 게 뭐 예컨대 뭐 중국주라든가 중국 소비재주 이런 것들이 주가 퍼포먼스가 좋았던 게 어찌 보면 차이라면 차이?
음.
예, 라고 볼 수 있는 거.
음.
근데 그거에 왜 가치 투자냐 아니냐의 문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시장의 크기와 어떤 성장의 언덕의 길이의 차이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좀 가치 투자자들의 성공 사례를 좀 많이, 그게 이제 고수든 중수든 좀 많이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다만 가치 투자한다고 해서 누구나 다 또 성공하는 건 아니다. 이거는 또 엄밀히 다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 뭐, 그, 그럼요.
그 질문을 드리려고 했어요. 그 워런 버핏이나 피터 린치 같은 사람들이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국 시장에 와서 투자를 한다면 그들의 가치 투자 방식이 과연 대한민국에서 통할까? 라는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네요. 앞에서 이제 골프를 좀 비유해 주셨으니까 코리아 씨씨라는 로컬 골프장에서 가장 룰을 잘 알고 필드를 잘 외우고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네. 저는 그래서 국장이 뭐 미국장에 비해서 뭐 그런 성장의 길이나 뭐 이런 면에서 옹호를 하기보다는 그래도 우리의 생활의 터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세계의 중심이지만 한국은 우리 생활의 중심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장을 빼고 남의 동네에 가서 투자를 하기보다는 저는 그냥 우리나라 시장을 행동주의가 됐던 거버넌스 운동이 됐던 잘못된 점이 있다면 같이 고쳐가면서 이 현지 지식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고 있고 거기에 좀 더 일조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회는 기회대로 찾고 시장의 또 질적인 발전들은 발전대로 좀 도모를 하고 그런 면에서 와이스트릿도 계속 그런데 목소리를 내주시잖아요. 그래서 더 감사한 부분도 있고요.
네, 네. 아, 또 저희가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굳이 미국 시장에 가지 않아도 되는 우리의 집, 우리의 터전을 더 비옥하게 만드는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그게 대의도 있지만 이게 또 돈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육십, 칠십 년대에 미국 회사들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 회사들과 거의 다를 바 없었습니다.
네.
음. 자사주 매입 소각이 뭔지 잘 모르고 그때도 창업자들이 휘두르는 회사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아.
예를 들면 헨리 포드가 설립한 포드사에 투자자로서 가셔서 이런저런 제안을 했다면 듣겠습니까?
네. 처음에.
예, 이건 내 회사고 <laughs> 내가 만든 회사고 네가 자동차를 알아? 너 몇 주나 있어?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겠죠. 그게 시간이 흘러서 바뀌었는데 그러면 육십, 칠십 년대에 그런 풍토가 자리 잡히기 전에 투자하셨던 분들이 돈을 더 많이 벌었느냐?
아.
아니면 이게 다 개선되고 나서 깨끗해진 시장에서 음. 시작하신 분이 돈을 많이 버셨느냐라고 봤을 땐, 어, 오히려 완비되지 않았던 시장에서 시작하셨던 분들이 행동주의가 됐던 뭐가 됐든 장기 투자가 됐던 그분들이 오히려 더 덕을 많이 보시지 않았, 않으셨을까. 사실 지금 세대 간의 불만들도 저는 그런 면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옛날 세대 분들은 힘들었죠. 갖춰진 게 별로 없었으니까.
네.
근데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집도 한두 채씩 있으시고 음. 승진도 빨랐고 연봉도 빨리빨리 올랐고. 근데 오히려 지금 세대들은 좀 편안한 생활 그리고 어느 정도 사회 정치적 경제적으로 조금 업그레이드된 그런 사회지만 오히려 기회는 더 없잖아요. 약간 시장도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의 기본적인 속성 자체가 남들이 아니라고 할 때 먼저 한 사람들, 그건 뭐 창업이든 뭐 투자든 뭐 뭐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그러네요.
그게 다 해소가 되면 될수록 오히려 기회는 좀 줄어드는, 네, 그런 공식이 공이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